전유진, MBN '뉴스파이터' 접수. 전문가들과 앵커 김명준의 극찬 세례. 전유진은 엠비엔이 기다려온 가수다 라는 말에 시청자들 폭발적인 반응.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최근 MBN 뉴스파이터에서 가수 전유진이 집중 조명되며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았다. 특히 김명준 앵커는 전유진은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고 언급하며 그녀의 활동이 엠비엔의 방송 철학과 완벽히 부합한다고 평가했다. 이러한 방송 내용은 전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사회적 책임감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일. 십 분간 이어진 극찬, 전유진은 엠비엔의 이상을 구현한다. 뉴스파이터는 전유진의 다면적 매력을 십 분간 깊이 있게 다뤘다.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은 그녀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기부와 사회공헌 활동을 높이 평가했다. 김명준 앵커의 전유진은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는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공정성과 사회적 책임을 중시하는 엠비엔의 방송 철학과 전유진의 가치가 완벽하게 일치함을 보여준다. 방송은 그녀의 자선 행사 참여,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음악을 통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는 진심 어린 발언을 상세히 소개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이. 음악으로 소통하고 행동으로 증명하다. 전유진의 음악은 청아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지니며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 듣는 이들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건드린다. 문화 전문가들은 그녀의 뛰어난 표현력과 스토리텔링 능력을 극찬하며 그녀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시대를 노래하는 감성의 대가라고 평가했다. 그녀는 음악 활동 외에도 기부와 봉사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다. 청소년과 소외계층을 위한 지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 멘토로 재능을 기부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 그녀의 팬덤 또한 이러한 활동에 동참하며 선한 영향력을 함께 확장하고 있다. 이는 팬과 아티스트가 단순한 소비 관계를 넘어 사회적 가치를 함께 실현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다. 삼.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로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 전유진의 진솔한 음악과 사회적 메시지는 국내를 넘어 국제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그녀의 독창적인 트로트는 케이팝과는 또 다른 매력으로 다양한 문화권에서 수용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뉴스파이터에서 조명된 그녀의 리더십과 책임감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실질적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음악과 행동으로 대중문화의 미래를 설계하는 시대의 아이콘이다. 엠비엔과의 이상적인 시너지는 전유진의 무한한 가능성을 증명하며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갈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최근 MBN 뉴스파이터에서 가수 전유진이 음악과 사회적 책임이 조화된 아티스트로 집중 조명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십 분간 이어진 방송에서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사회활동에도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MBN 방송 철학과 완벽히 부합하는 인물. 방송에서 김명준 앵커는 전유진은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고 선언하며 그녀의 활동이 엠비엔이 추구하는 공정성과 사회적 책임이라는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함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전유진이 음악을 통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는 진심을 밝힌 인터뷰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예인의 이미지를 넘어 방송사의 이상을 구현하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음악과 사회적 책임, 두 마리 토끼를 잡다. 전유진은 단순히 뛰어난 음악성을 가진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청소년과 소외계층을 위한 기부 활동, 환경보호 캠페인인 플로깅 참여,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 멘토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진심 어린 행보에 팬덤 역시 적극적으로 동참하며 학용품 기부, 식사 봉사 등 공동체적 가치를 실현하는 모범적인 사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전유진의 음악은 청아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지니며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내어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자아냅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진정성 있는 사회활동이 국내를 넘어 국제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음악과 행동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아티스트 전유진이 앞으로 어떤 눈부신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가수 전유진이 MBN 뉴스파이터에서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로부터 십 분간 집중적인 극찬을 받으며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명준 앵커는 그녀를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고 언급하며 그녀의 음악성과 사회적 책임감이 방송사의 철학과 완벽히 부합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음악과 선행의 조화, 대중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다. 방송에서 전문가들은 전유진의 맑고 깊은 음색, 그리고 가사에 담긴 섬세한 감정 표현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녀가 음악 활동 외에 기부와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도 집중 조명되었습니다. 특히 청소년과 소외계층을 위한 멘토링, 플로깅 등 다양한 분야에 걸친 그녀의 선행은 단순한 이미지 메이킹이 아닌 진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평가받으며 대중문화계의 새로운 역할을 제시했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팬덤 유리나무와 함께 만드는 선한 영향력. 전유진의 팬덤 역시 이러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이름으로 학용품 기부, 식사 봉사 등 다양한 캠페인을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을 함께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덤이 단순한 소비 관계를 넘어 사회적 변화를 위한 공동체적 가치를 만들어가는 이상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음악과 행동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아티스트로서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로 뻗어나갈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수 전유진이 MBN 뉴스파이터에 출연해 십 분간 집중 조명을 받으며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과 사회적 책임감을 모두 갖춘 시대의 아이콘으로 극찬받았습니다. 그녀의 음악성과 진정성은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의 찬사를 이끌어냈으며 MBN 김명준 앵커는 전유진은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며 그녀의 활동이 방송사의 철학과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엠비엔의 극찬, 그 진정한 의미. 뉴스파이터는 전유진의 다면적 매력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방송은 그녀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청소년과 소외계층을 위한 꾸준한 기부 활동, 환경보호 봉사 등 사회적 책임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를 위한 활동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온 행동이라는 점에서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음악을 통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는 그녀의 진솔한 발언은 엠비엔이 추구하는 공정성과 사회적 책임이라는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하며 방송과 아티스트가 만들어내는 이상적인 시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음악으로 공감, 행동으로 감동을 전하다. 전유진의 음악은 청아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지니며 섬세한 감정선으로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녀는 가사 한 줄 한 줄을 자신만의 이야기로 재해석하며 단순한 흥을 넘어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냅니다. 이러한 그녀의 음악적 깊이는 팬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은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덤은 아티스트의 뜻에 동참해 기부 캠페인과 봉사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팬덤 문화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과 아티스트의 유대감은 전유진의 성공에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글로벌 아이콘으로의 도약. 전유진의 영향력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음악과 사회적 메시지는 문화와 언어를 초월하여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가 케이팝과는 다른 독창적인 색채로 글로벌 무대에서 성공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평가하며 그녀의 국제적인 활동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음악과 사회적 책임감을 모두 갖춘 리더십으로 대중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보는 미래의 아티스트들에게 귀감이 되며 한국 대중문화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 것입니다. 전유진, MBN '뉴스파이터 접수. 전문가들과 앵커 김명준의 극찬 세례. 전유진은 엠비엔이 기다려온 가수다 라는 말에 시청자들 폭발적인 반응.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최근 MBN 뉴스파이터에서 가수 전유진이 집중 조명되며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았다. 특히 김명준 앵커는 전유진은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고 언급하며 그녀의 활동이 엠비엔의 방송 철학과 완벽히 부합한다고 평가했다. 이러한 방송 내용은 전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사회적 책임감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일. 십 분간 이어진 극찬, 전유진은 엠비엔의 이상을 구현한다. 뉴스파이터는 전유진의 다면적 매력을 십 분간 깊이 있게 다뤘다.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은 그녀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기부와 사회공헌 활동을 높이 평가했다. 김명준 앵커의 전유진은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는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공정성과 사회적 책임을 중시하는 엠비엔의 방송 철학과 전유진의 가치가 완벽하게 일치함을 보여준다. 방송은 그녀의 자선 행사 참여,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음악을 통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는 진심 어린 발언을 상세히 소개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이. 음악으로 소통하고 행동으로 증명하다. 전유진의 음악은 청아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지니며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 듣는 이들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건드린다. 문화 전문가들은 그녀의 뛰어난 표현력과 스토리텔링 능력을 극찬하며 그녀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시대를 노래하는 감성의 대가라고 평가했다. 그녀는 음악 활동 외에도 기부와 봉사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다. 청소년과 소외계층을 위한 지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 멘토로 재능을 기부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 그녀의 팬덤 또한 이러한 활동에 동참하며 선한 영향력을 함께 확장하고 있다. 이는 팬과 아티스트가 단순한 소비 관계를 넘어 사회적 가치를 함께 실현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다. 삼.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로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 전유진의 진솔한 음악과 사회적 메시지는 국내를 넘어 국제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그녀의 독창적인 트로트는 케이팝과는 또 다른 매력으로 다양한 문화권에서 수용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뉴스파이터에서 조명된 그녀의 리더십과 책임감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실질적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음악과 행동으로 대중문화의 미래를 설계하는 시대의 아이콘이다.
엠비엔과의 이상적인 시너지는 전유진의 무한한 가능성을 증명하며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갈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최근 MBN 뉴스파이터에서 가수 전유진이 음악과 사회적 책임이 조화된 아티스트로 집중 조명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십 분간 이어진 방송에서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사회활동에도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MBN 방송 철학과 완벽히 부합하는 인물. 방송에서 김명준 앵커는 전유진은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고 선언하며 그녀의 활동이 엠비엔이 추구하는 공정성과 사회적 책임이라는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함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전유진이 음악을 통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는 진심을 밝힌 인터뷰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예인의 이미지를 넘어 방송사의 이상을 구현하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음악과 사회적 책임, 두 마리 토끼를 잡다. 전유진은 단순히 뛰어난 음악성을 가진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청소년과 소외계층을 위한 기부 활동, 환경보호 캠페인인 플로깅 참여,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 멘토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진심 어린 행보에 팬덤 역시 적극적으로 동참하며 학용품 기부, 식사 봉사 등 공동체적 가치를 실현하는 모범적인 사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전유진의 음악은 청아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지니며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내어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자아냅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진정성 있는 사회활동이 국내를 넘어 국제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음악과 행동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아티스트 전유진이 앞으로 어떤 눈부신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가수 전유진이 MBN 뉴스파이터에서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로부터 십 분간 집중적인 극찬을 받으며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명준 앵커는 그녀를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고 언급하며 그녀의 음악성과 사회적 책임감이 방송사의 철학과 완벽히 부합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음악과 선행의 조화, 대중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다. 방송에서 전문가들은 전유진의 맑고 깊은 음색, 그리고 가사에 담긴 섬세한 감정 표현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녀가 음악 활동 외에 기부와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도 집중 조명되었습니다. 특히 청소년과 소외계층을 위한 멘토링, 플로깅 등 다양한 분야에 걸친 그녀의 선행은 단순한 이미지 메이킹이 아닌 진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평가받으며 대중문화계의 새로운 역할을 제시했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팬덤 유리나무와 함께 만드는 선한 영향력. 전유진의 팬덤 역시 이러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이름으로 학용품 기부, 식사 봉사 등 다양한 캠페인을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을 함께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덤이 단순한 소비 관계를 넘어 사회적 변화를 위한 공동체적 가치를 만들어가는 이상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음악과 행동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아티스트로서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로 뻗어나갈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수 전유진이 MBN 뉴스파이터에 출연해 십 분간 집중 조명을 받으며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과 사회적 책임감을 모두 갖춘 시대의 아이콘으로 극찬받았습니다. 그녀의 음악성과 진정성은 시사평론가와 문화 전문가들의 찬사를 이끌어냈으며 MBN 김명준 앵커는 전유진은 엠비엔이 항상 찾던 가수라며 그녀의 활동이 방송사의 철학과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엠비엔의 극찬, 그 진정한 의미. 뉴스파이터는 전유진의 다면적 매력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방송은 그녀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청소년과 소외계층을 위한 꾸준한 기부 활동, 환경보호 봉사 등 사회적 책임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를 위한 활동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온 행동이라는 점에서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음악을 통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는 그녀의 진솔한 발언은 엠비엔이 추구하는 공정성과 사회적 책임이라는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하며 방송과 아티스트가 만들어내는 이상적인 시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음악으로 공감, 행동으로 감동을 전하다. 전유진의 음악은 청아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지니며 섬세한 감정선으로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녀는 가사 한 줄 한 줄을 자신만의 이야기로 재해석하며 단순한 흥을 넘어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냅니다. 이러한 그녀의 음악적 깊이는 팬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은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덤은 아티스트의 뜻에 동참해 기부 캠페인과 봉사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팬덤 문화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과 아티스트의 유대감은 전유진의 성공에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글로벌 아이콘으로의 도약. 전유진의 영향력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음악과 사회적 메시지는 문화와 언어를 초월하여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가 케이팝과는 다른 독창적인 색채로 글로벌 무대에서 성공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평가하며 그녀의 국제적인 활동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음악과 사회적 책임감을 모두 갖춘 리더십으로 대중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보는 미래의 아티스트들에게 귀감이 되며 한국 대중문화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 것입니다.